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CNT 테크와 함께 새로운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CNT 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CNT 테크와 함께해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199회 모닝커피고요. 11월 24일 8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아스타입니다. 데이터 기반의 풀퍼널 그로스 마케팅 AI 에이전트를 개발한 회사고요. 요즘에 AI 에이전트가 굉장히 많이 회자가 되고 있고 또 마케팅 쪽 AI 에이전트도 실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스타는 저희가 이제 투자를 이미 한 회사고요. 실제 많은 국내 1,000개 기업의 마케팅 의사결정 또 실행을 자동화하는 AI 마케팅 OS를 꿈꾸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시장의 문제들이 특히 고성장 IT 기업들 데이터 사이처럼 마케팅 실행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렵죠. 특히 커머스 기업들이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사일로 실제 통합 분석이 어렵고 실행 개수가 또 한계가 있고 시간 비용 제약이 있다는 것이죠. 아스타는 실제 데이터 인프라가 확산되면서 이 AI 에이전트를 실제 적용하는 방법을 이렇게 제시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웨어하우스가 확산되고 AI 에이전트 기반으로 이 웨어하우스 기반의 어떤 마케팅 전략을 도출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제시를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비용은 최소화하고 매출을 극대화하는 그런 슈퍼 에이전트를 현재 개발을 하고 있고 일부 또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에이전트들이 이제 협업을 해서 이런 기획, 분석, 생성, 검수, 발송까지 보통 캠페인 기획이 지금 점점 고도화되고 있죠. 사실 캠페인의 시작은 이전에 콜센터 outbound에서 캠페인 이런 기법들, 캠페인 전문가들이 실제 있었었는데 이런 게 이제 다 이제 AI로 자동화되고 전화가 나가는 게 아니라 이 다양한 방법의 이메일, SMS 외도 이런 카톡 등등 다양한 발송 방법이 또 있죠. 푸시도 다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매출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매출 극대화할 수 있는 해서 슈퍼 에이전트가 바로 이제 most.ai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4주 정도면은 2주 동안의 데이터를 연결하고 ontology 구축하고 또 AI 에이전트 기반의 마케팅 자동화, 그 다음에 1개월 이후에 이제 지속성장 루프를 구축하면서 이 전반적인 AI CMO를 마치 CMO를 고용하듯이 셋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경쟁자들을 보면은 실제 여기 두 가지 포지셔닝을 좀 써놨죠. 그래서 그 마케팅 AI 쪽, 또 글로벌 AI 경쟁 현황 보면 CRM 마케팅과 AI decision, 또 콘텐츠 생성, 또 ETL 측면에서 어디에 포지셔닝 하는지를 제시를 했는데 이건 좀 수정해야 됩니다. 네, 수정을 해야 돼요. 전략 수립부터 실행까지 이제 이런 고객을 보는 CRM부터 CRM 기반의 어떤 생성 AI 콘텐츠 생성, 또 데이터 통합 기반의 어떤 제시, 로컬 정합성 이런 부분들을 다 소화하고 있고, 그리고 데이터 ontology와 agentic AI 실행력을 이제 검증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케팅 성과에 최적화된 알고리즘과 또 6개의 독보적인 버티컬 에이전트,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뭐 기획 분석, 생성, 검수, 발송, 성장에 대한 에이전트를 다 구동시킬 수 있고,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면서 또 안전 감성 AI까지 커버를 합니다. 그래서 이 구독료가 월에 이제 600에서 3000까지, Basic Pro, Enterprise까지. 근데 이 비용 자체가 웬만한 그 마케팅 팀 하나를 커버하는 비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willing to pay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통신사라든지 뭐 카드사, 손보까지 다양한 클라이언트들 적용 사례, 그 다음에 실제 이런 CVR이나 CTR 개선 사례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POC 요청대들이 이 편의점부터 시작해서 뭐 컬리, 무신사 굉장히 많고요. 우리나라의 어떤 마케팅 에이전트 기업으로서 잘 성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대기업 측의 top-down 확장, 실제 매출화 단계를 진입하고 있고, 뭐 이런 컬리도 한 8,500만 원 정도 연 계약 규모, 소카도 1억 이상. 그래서 이런 형태의 클라이언트가 뭐 수백 개 이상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충분히 AI 에이전트 SaaS 회사로 뭐 상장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이재원 대표님 정말 잘 해 나가고 있고요. 또 요즘에 그 어벤처스라고 하는 크리스찬 보육 과정까지 정말 잘 성장할 그런 기업가입니다. 응원하고요. 오늘 아스타 소개해드렸고요. 내일은 이커머스 콘텐츠 제작 올인원 솔루션인 이노발 운영한 미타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이제 저희가 투자한 기업입니다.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CNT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